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유튜브를 굉장히 이렇게 <laughs> 뉴스처럼.
원래 유튜브는 뭐 이, 어. 아, 그러니까. 오늘 근데 저 일본 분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어, 우리 처음으로 어, 이거 꼈어요.
뭐. 어. 이거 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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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이어라고.
이게 가수들 끼는 건가요? 아니지?
이게 동시통역 이게 끼고 이제 그 무슨 회의 같은 거 하실 때나
아. 처음 들었어. 길일까요?
拍手で始まります。
어머 나 뭐, 뭐 약간 아셈 회의 이런 거 같아. <laughs> 약간 어.
한미 정상회담.
그러니까.
韓米首脳会談みたいな。
한일, 한일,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을 통역을 하고 계셔.
모든 걸 통역 안 하셔도 돼요.
全部は通訳しない。
그것까지 했어.
때나 나도 처음.
처음 들었어. 혼이 나가서 대답할 뻔했어.
아나운서는 이거 많이
아나운서는 이거 하는데 내 뉴스 안 했잖아. 오빠.
아, 아픈 기억을 또.
꼭 물어봐야겠어요?
예. 아, 아나운서인데 뉴스를 안 한, 뉴스를 안 한 아나운서 최초.
네. 최초이자 유일할 것 같아요.
네, 네.
왜 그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여기 아나운서 선배들이 나오시는데 다 최은경 씨 옛날 얘기를 하면서 아 정말 네가 <laughs> 네가 잘 돼서 너무 좋다.
아. 마음껏 비웃고
그래서 어, <laughs> 많이 놀래하시고.
이럴 줄 몰랐다. 그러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저희 동치미 유튜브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같이 해요?
네네, 같이, 같이.
아, 네네네.
오늘 녹화 지금 분위기 어떤지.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따뜻하고.
음. 저는 아니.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놈이 그놈이라, 그놈이 그놈이라. 거기서 거기. 근데 저는 이제 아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시어머니 느낌이 받아요. 시어머니랑 마음이 가까워요. 제가.
아, 네.
제가 시어머니
아직 멀었잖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아니 시어머니가 사주는 집에서 살고 있는데 응. 왜 그냥 알아서 가면 안 되나?
어머!
나는 저는 생각이 안 돼요?
진짜?
한국 사람 다
아니에요.
저희도 이제 연습생 때 어. 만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일찍 아기를 낳았어요.
예.
어. 젊을 때 빨리 아기 낳고 그다음 꿈을 키워도 늦지 않겠다.
어. 어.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지금처럼 뭔가 어, 많은 분들에게 뭐 사랑을 받고 예, 노래를 다시 이렇게 좋게 할 수 있다면 저는 이제 아기보다는 일을 먼저 <laughs> 아기보다는 일을 먼저
만약에 다시 돌아가? 어. 어, 어, 어.
만약에 만약에 아이를 사랑하지만
만약에 네.
저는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네, 진짜 오랜만에 네.
슈퍼맨에서 만났다가 얼굴이 작아졌어요. 얼굴 이만해요.
네, 언니도 이만해요.
<laughs> 진짜 진짜 작아.
네.
연예인은 진짜 작아.
아, 언니도 연예인이에요.
아, 자, 나도 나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고요.
많이 말리시던데.
댄스곡도 하고 네, 춤, 춤을 좀 춰요.
아, 춤을 좀 춰요. 아, 자신감.
아니 아니 왜 아니 아니 왜 이래? 저는 비행기를 못 타요.
어?
그래가지고 일본을 정말 너무 가고 싶었는데
부산부터 후쿠오카. 아, 근데 가요. 후쿠오카에서 데뷔.
예, 언니.
아니, 우리끼리 이야기하는 게 많아요.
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여전하시네요.
<laughs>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
입담도 좋으시고, 네, 유쾌하시고.
네. 어, 요즘 출연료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열심히 해야 돼요. 아들이 키우니까 아들이 소고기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고기만 좋아하니까 일단 싼 고기만 제가 먹고 네.
고기만 좋아한다고.
우리 아들이는 비싼 고기를 먹거든요.
한일 가왕전.
한일 가왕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급 한돈 세트를 바로 현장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주고 싶어 사랑할까봐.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형제여.
너무 잘한다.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왜 그래?
네.
아니 왜 그래요?
구십팔 점! 구십팔 점! 와! 구십팔 점! 튀어, 튀어! 와!
동치미의 한일가왕전. 어, 발표합니까?
아, 최고급 한돈 세트의 주인공은 어? 정미애 마담님! 현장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미애 마담님께 한돈 세트 드립니다.
와, 대박! 감사합니다.
이야, 예정에는 없었는데 우리 제작진이
너무 좋다.
예, 예, 예.
너무나 수고해 주신 사유리 씨에게 응원상을 역시 한돈 세트로.
어, 어.
야, 아니, 야, 근데 이게 왜냐면 난입을 하셔가지고 응원상 드리려다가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우리가 뭘 먹이고 싶긴 하더라.
우리 젠도 그렇고 우리 승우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고.
나중에 한번 만나요 언니.
만나요, 만나요.
네네네네.
각자를 사돈으로 만약에
아니요, 둘 다 남자 남자.
둘 다 남자.
혹시나 딸이 있어서.
아
아니야, 딸이 있어요.
연상인데?
아, 괜찮아. 몇 살 연상?
두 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네, 연상 되게 좋아요.
아.
연상 누나는 챙겨주는 느낌이 있어서 좋아요.
근데 좋아할 수 있겠어요. 왜냐면은 젠이 이쁘게 생겼잖아요.
음. 아예 요즘 그렇지 않아요. 음.
잘생긴 남자 좋아해요.
오케이, 갑시다. 우리 이제 가족이에요.
아, 네.
비밀, 비밀번호 눌러서 그냥 집에 갈 거예요.
지문 등록할 거예요. 어, 지문 등록할 거예요. 네, 그럽니다. 네.
남은 녹화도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입니다.
네.
동치미 화이팅!
파이팅.
속프리쇼 동치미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들 하셨습니다.